안녕하십니까, 비트코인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그 차트적으로 비트코인, 비트코인에 대한 언급과 알렉스 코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현재 비트코인이 다시 올라갈 줄 알았는데 올라가지 못하고 지금 일억 이천만 원 정도에서 지금 살짝 걸터 앉은 듯한 느낌으로 있고 언제든지 지금 하락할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는데, 제가 플랜을 두 가지 말했었습니다. 한, 하나는 어, 뭐, 좀 일억 한 천만 원 정도에서까지 떨어졌다가 이제 다시 위로 상승해서 신고점을 찍는 그런 방향. 둘째가 바로 좀 되겠네요. 한 팔천육백만 원 정도 그쯤까지 쭉 내려오다가 오른쪽으로 이제 횡보, 횡보 상향하면서 비트가 다시 올라가는 관점. 이 두 가지를 계속 제가 언급하고 말씀드렸었는데, 어, 지금 보이는 비트의 행보를 보면은 아직까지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, 이 지지선을 지켜줄, 지켜봐야겠지만, 어, 지금 이 관점에 지금 가까워질 수도 있다고 지금 보여집니다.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알렉스 코인에 대해 설명드립니다. 이 알렉스 코인 딱 봐도 지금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? 상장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에 상장이 돼서 고점 이백오십사 원, 이백오십사 원 찍고 저점 육십 원까지 찍었네요. 육십 원까지 찍은, 찍었던 코인입니다. 바로 상장 되, 어, 되고 한 이월 후에, 이월 후쯤에. 아, 진짜 무서운 코인이네요. 그런 코인들은 어, 그 소수의 세력들이 코인을 좌우지할 가능성이 되게 큽니다.
그 완전 고점은 칠백팔십오 원까지 찍었어요. 그러면 제일 처음에 저점에서 육십 원에서 거의 열 배 이상을 찍어버린 거죠. 그 이후로 쭉 중간중간 반등 모습이 있었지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러다가 한 백 원, 십, 백십 원쯤 이쯤에서 계속 횡보를 했는데, 그러다가 요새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나 여러가지 뭐 안 좋은 악재들이 많았죠. 그런 상황에 계속 더 하락을 하다가 현재가 육십사 원 정도에 지금 머물러 있는데, 지금 여기 거래량을 보시면 어, 매수세가 계속 들어와요. 오히려 첫 번째 거래량보다 점점 늘어나는데도 차트는 매수세는 더 줄어들고 있는 방, 어, 모습을 보여주고 있, 그만큼 매도 압력이 지금 장난 아니라는 겁니다. 이게 뭐 매집 현상으로 볼 수도 있는데, 어, 지금 제가 볼 때는 매도세가 지금 장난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가격에서 언제 어, 이 벽을 뚫고 지하로 가고 지옥으로 가고 연옥으로 갈지 모르는 겁니다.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안녕하십니까, 비트코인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그 차트적으로 비트코인